여러분 안녕하세요. 빅코추TV의 오연입니다. 오늘은 신상 옷 촬영하는 날인데 특별한 분과 함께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짜잔!
안녕하세요. 지난번 트윈룩 코디 대결에서 1등한 유라입니다.
1등한 소감이 궁금해요.
<laughs> 제가 1등하게 될 줄 몰랐는데 당연히 오연님께서 1등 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1등 했다고 해서 되게 놀랐고 정말 기분 좋습니다.
오늘은 트윈룩 코디 대결이 아니라 신상 옷으로 트윈룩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가을이라 날씨도 너무 좋고 친구들이랑 좀 프라이빗하게 캠핑 같은 거 같이 가서 많이들 노시잖아요. 캠핑하러 갈 때 어울릴 만한 옷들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캠핑이나 여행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촬영 시작해볼까요?
네.
네, go go!
Go go!
저는 푸릇푸릇한 풀잎들이 연상되는 그린 컬러의 후드 집업과 조거 팬츠 세트를 입어봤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캠핑은 편하게 입는 게 최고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더 산뜻한 느낌이 들도록 화이트 티셔츠를 이너로 매치해 주었답니다. 유라의 코디는 저희 그린 컬러 코디와 대비되는 쨍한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맨투맨 안에는 단가라 티를 입어주어 더 센스 있는 느낌이 들고 액세서리는 화이트 캡을 매치해서 더 활동적인 느낌의 캠핑룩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엔 좀 더 보온성을 생각한 코디인데요. 노르딕 패턴의 가디건과 털조끼로 트윈룩 느낌을 내보았어요. 우선 저는 아이보리 맨투맨에 양털조끼와 진청 데님을 롤업해서 입어주었고요. 여기에 비니까지 더해주니 따뜻하면서도 귀여운 코디 완성! 유라는 아이보리 컬러의 목폴라와 노르딕 가디건을 입어주었어요. 하의는 그레이 컬러의 롱 스커트를 입어주어 귀여움에 소녀스러움까지 더해지는 트윈룩 코디를 완성했답니다. 힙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트윈룩이에요. 저는 스쿨룩 분위기의 니트 조끼와 진청 데님을 롤업해서 입어주었고요. 따뜻한 재질의 벙거지 모자를 살짝 써주었어요. 유라의 코디는 스포티한 느낌의 화이트 맨투맨과 아우터로는 그레이 후드 집업을 걸쳐주었어요. 스커트와 모자, 신발을 모두 블랙으로 맞춰주어서 힙한 분위기가 뿜뿜 풍기는 코디예요. 체크 남방으로 트윈룩의 정석 느낌을 물씬 내준 코디예요. 저는 베이직하게 데님과 흰 티에 컬러풀한 체크 남방을 툭 걸쳐주었고요. 유라도 저와 컬러만 다른 체크 남방을 입었지만 하의는 베이지 컬러의 롱 스커트를 입어서 저와 차별을 두었어요. 이렇게 친구들과 같은 옷 다른 느낌 내기 대결해보는 거 어떠세요?
이번에 저는 단가라 티셔츠에 양털 뽀글이 재킷을 입고 브라운 컬러의 팬츠로 곰돌이 같은 코디를 해봤는데요. 빵모자를 써서 코디의 완성도를 더해주었답니다. 유라는 포근해 보이는 니트를 입었는데요. 컬러가 정말 예쁜 메론빛의 그린 컬러예요. 거기에 아이보리 팬츠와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매치해 주었어요. 저와 트윈룩인 듯 아닌 듯 조화로운 코디로 완성! 캠핑이 아니더라도 여행 갈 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예요. 오렌지 컬러가 포인트인 트윈룩인데요. 저는 살짝 딥한 오렌지 컬러의 맨투맨과 중청 데님, 그리고 아가일 무늬의 귀여운 에코백을 매서 코디를 완성했고요. 유라의 코디는 깜찍한 그림이 그려진 크림 컬러 맨투맨과 베이지 스커트, 포인트 컬러인 오렌지 비니를 매치해 주었어요. 베이지 스커트가 엇갈리게 프릴지며 떨어져서 여기저기 앉기도 편한 데다가 깜찍한 분위기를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의 트윈룩이에요. 저는 롱한 기장의 셔츠 원피스와 소프트한 베이지 니트 조끼를 매치하고 워커를 믹스 매치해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안 꾸민 듯 하면서도 멋스럽게 느껴지지 않나요? 유라는 같은 원피스이지만 좀 더 살랑살랑한 느낌의 장꽃 패턴 원피스를 입어주었어요. 거기에 브라운 가디건과 양말로 컬러를 맞추어 주었답니다. 언니와 동생, 자매가 함께 여행 갈 때 추천드리는 코디예요. 저는 체크 패턴의 골든 민소매 원피스와 네이비 가디건을 입어주었고요. 이너로는 오픈 카라의 블라우스를 매치했어요. 이번에도 신발은 워커로 멋스러운 느낌이 드는 코디예요. 카라에 프릴이 들어간 체크 블라우스와 아우터로는 따스한 블랙 자켓을 입어주었어요. 단정하면서도 귀여운 A라인 스커트와 모자로 좀 더 영한 분위기의 룩이랍니다. 룩의 무드가 비슷한 센스 있는 트윈룩이에요. 아, 이렇게 입고 맛집 가고 싶다. <laughs> 오늘 촬영을 이렇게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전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해봐서 너무 좋고 신기했어요.
혹시 오늘 촬영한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옷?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입어보지 못했던 트레이닝 세트 주황색, 그게 정말 귀엽더라고요. <laughs>
<laughs> 저는 아래 진한 청바지 입고 양털 조끼 같은 거 입었던 코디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다시!
<laughs> 다 해, 다 해, 다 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laughs> 다음에 만나요.
<laughs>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존경스러워요. 짱인 것 같아요. 재밌어요, 근데 진짜. 새로운 거 해보니까 옷이 너무 예뻐요.
Whoa, lie in the sun. Now I've been too many places and won so many.